동심파괴 무서운 공포스러운 포켓몬 월드컵 육십사 강이니까 좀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고디봄이 별이 빛나는 밤에 잠든 아이들을 데려간다고 전해진다. 심판의 마녀. 인간의 목숨을 노리는 이유는 팬텀이 인간의 비참한 말로여서 길동무를 만들기 위해서라고 한다. 이거 와, 팬텀. 도감 설명만 들으면 이거 뭐 거의 뭐 사이코인데? 먹이와 동료의 구별이 애매하다. 사이가 좋아져도 아무렇지도 않게 녹여서 먹어버리려고 하는 경우가 있다. 와. 단아한 댄스로 적의 마음을 매료시켜 방심한 틈을 타 죽음을 부르는 주술을 퍼붓는다. 솔직히 이게 조금 더 무섭긴 하다. 나인테일, 한 번 원한을 사면 자손을 포함해 천년간 해를 입는다. 나루토세요? 미라몽, 몸속은 텅 비어서 아무것도 없다. 입을 열면 블랙홀처럼 뭐든지 빨아들이고 한 번 빨려 들어가면 돌아올 수 없다고 한다. 미라몽. 베일 같은 손발을 휘감아 마비시켜서 수심, 수심 팔천 미터의 심해에 데려가서 끝장낸다. 와. 아니, 탱글 이거 귀엽게 생겼는데 이거 미쳤네? 이런 도감에 그런 게 있었어? 코사노 가라르의 모습. 갑작스러운 환경의 변화로 죽은 태고의 코사노. 가지로 사람의 생기를 빨아들인다. 와, 수심 팔천 미터면 이거 거의 마리아나 해구급인데? 눈여아, 마음에 든 인간과 포켓몬을 냉기로 얼린다. 보금자리에 가져가서 장식한 <laughs> 얀데레다. 성 아래에 있는 전기를 빨려 바싹 말려버린 자들의 뼈가 대량으로 묻어있다. 와, 이 보금자리에 이거는 뭐 거의 뭐 사이코인데? 얀데레 사이코? 램프라, 임종의 순간에 나타나서 영혼이 육체에서 떨어지면 바로 빨아들여 버린다고 한다. 흔들풍손, 어린아이의 손을 잡고 저세상으로 데려간. 야, 이 미친, 이거 뭐야? 이거 실제 도감 설명이에요? 미친 거 아니야 이거? 파라섹트는 뭐 유명하죠? 이거 뭐 다들 아시겠지만 벌레는 거의 죽은 상태고 본체는 등에 버섯입니다. 그러니까 이, 나는 어렸을 때 얘, 얘가 뭐 좀 그래도 좋은 편이었거든. 근데 도감 설명 보고 학을 뗐잖아. 이게 알아보니까 이게 죽은 눈이더라고. 그러니까 이 개는 죽은 상태고 이 버섯이 조, 조종하는 거야. 그리고 유리겔라. 어느 날 아침 초능력 소년이 침대에서 일어나 보니 윤겔라로 변해 있었다. 와, 이것도 <laughs> 소름인데? 아, 윤겔라가 이런 거였어? 삼삼들의 움직이는 모든 것을 먹어치움. 삼삼들에게 마을이 파괴되었다는 이야기도 전해 내려온다. 조로아크 히스이의 모습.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이는 기, 기다란 털로 원한 에너지를 발산해 마치 세상 모든 것을 원망하고 있는 듯한 형상을 한 무서운 환영을, 환영을 보여준다. 와, 이거 히스이 거까지 돼있네? 어, 최신인데? 슬리퍼, 아이에게 최면술을 걸어서 어디로 데려간 사건이 있었다.
와, 이거는 진짜 슬리퍼는 슬리퍼도 괴담이 괴담이 굉장히 많죠. 데스마스, 무덤에 매장된 사람의 영혼이 포켓몬으로 변했다. 죽기 전 기억이 남아있음. 분볼, 대량의 전기에너지를 지니고 있어서 한가해지면 폭발을 하며 놀기 때문에 위험하다. 얘도 사이코인데? 바다의 건달이라 불리는 두려움의 대상이다. 불어줘도 다 바로 다... 아! 실수 눌러버렸다. 씨. 숲에서 죽은 어린아이의 영혼이 그루터기에 깃듦. 비명 같은 기분 나쁜 목소리로 온다. 오른손의 독은 직효성이고 왼손의 독은 지효성을 띠고 있다. 양쪽 모두 생명에 지장을 준다. 플라이곤. 날개치는 소리는 마치 노랫소리와 같다. 소리에 매혹된 자는 모래폭풍에 휩쓸려 플라이곤의 먹이가 된다. 도감 설명은 마치 뭐 전설급으로 돼 있는데 뭐 그냥 얘는 뭐 벌레 타입이라는 소리도 듣는. <laughs> 따라큐. 정체불명 누더기 속을 본 어떤 학자는 공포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쇼크사했다. 도대체 안에 뭐가 있길래? 나도 보면 쇼크사 당하는 거야? 밤선인. 한밤중에 사막을 걷는 여행자의 뒤를 단체로 줄줄 달라붙어 걷는 지쳐 움직이지 못하게 되기를 기다린다. 뱀크. 사이코파워로 상대 기억을 바꿔버림. 당신도 이미 바뀐 기억일지도 모른다. 타노스 겁나 무서운데? 갸라도스를 화나게 한 어떤 말은 하룻밤 만에 다 타버렸다. 얘 불기술 없는데? 단칼빙, 강철 고스트, 검에 자루를 잡은 사람의 팔을 파란 천에 감아서 쓰러질 때까지 목숨을 빨아들인다. 공포다 공포. 평소에 수다스러운 아이가 과묵해졌다면 조로아가 둔갑한 것일지도 모른다. 설마 내 동생도? 그래서 망나니처럼 그러는 거야? 아, 아, 동생아 미안하다. 앞길에 산이 있으면 무너뜨리고 집이 있으면 파괴하는 걸어다니는 재해 포켓몬. 그냥 뭐 고질라, 고질라죠? 데스니칸, 다가간 사람을 집어삼켜 미라로 만든다. 한밤중에 마샤이드가 사는 숲에 가는 것은 위험하다. 이상한 빛에 유인되어 다시는 돌아올 수 없게 된다. 샹델라의 괴상한 불꽃으로 태워진 영혼은 갈 곳을 잃고 이승을 영원히 헤맨다. 이거 좋을 것 같은데? 영원히 살 수 있잖아. 나도 사이코가 됐나? 저주의 말을 중얼거리며 심한 두통이나 무서운 환상을 보여줘서 괴롭힌다고 한다. 약삭 빠르고 무서운 포켓몬, 귀여운 행동, 귀여운 행동으로 방심하게 한 후 느닷없이 큰 턱으로 통째로 삼켜버린다. 여기서 앞에서 웃고 뒤에서 이 큰 입으로 삼켜버리는 거죠.
껍질몬, 등의 구멍으로 텅 빈 몸 안을 들여다보면 영혼을 흡수당한다고 믿어지고 있다. 어, 껍질몬 무서워. 버려진 인형의 원념이 깃들었다. 자신을 버린 자를 찾아내 복수할 셈이다. 땅거미 진우 바람을 타며 날아다니 둥실라이드에 잡히면 저세상으로 끌려간다. 와, 이게 삼십이 강이다 보니까 좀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독침붕, 영역에 대한 집착이 매우 강하다. 펌킨인, 죽은 자의 울음소리? 와, 근데 이게 벌, 벌이 난 더 무서워. 하루 내내 네이티오가 가만히 있는 이유는 미래의 주로 알아낸 무시무시한 사건을 두려워하고 있기 때문이다. 네이티오도 알았던 거죠. 포켓몬이 이렇게 망할 거라는 걸. 어이구, 게임 프리크. 무섭다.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운 능력이야. 보석 눈동자가 수상하게 빛날 때 사람의 영혼을 빼앗는다. 그림자 같은 몸을 만지면 안 된다. 그림에 새겨진 무서운 기억을 보게 되기 때문이다. 끼야! 불꽃으로 뜨거워진 몸은 약간 따뜻하다. 아이씨, 또 실수로 눌렀다. 드레카미 사는 해역에 길을 잘못 든 배는 두 번 다시 살아서 돌아가지 못한다. 동료끼리 서로 껴안는 버릇이 있음. 그 힘 때문에 척추가 부러져서 세상을 떠나는 트레이너도 많다. 로켓단은 얼마나 내구가 좋은 거야. 탱탱겔이 사는 곳에 사, 흘러들어온 배는 가라앉고 승무원들의 목숨도 빼앗긴다고 한다. 질뻑이 알로라의 모습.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이죠. 의외로 조용하고 친근감 있는 성격. 하지만 쓰레기를 먹지 않으면 트레이너의 물건을 부숴버린 뒤 그것을 먹어버린다. 와, 이거 공포인데? 너무 무서워. 내 스위치를 부셔서 먹는다는 거 아니야. 네가 일 등 해라. 머리에 안테나로 영계로부터의 전파를 수신함. 지시를 받아 사람을 영계로 데리고 간다. 뼈다귀로 때리면 저주의 불꽃이 엉겨붙는다. 아무리 물을 끼워줘도 언제까지나 꺼지지 않고 불타오른다. 주먹에 가시는 긁히기만 해도 생명을 잃음. 도깨구리 더 무서운데? 가슴에 있는 봉인이 풀리며 무작정 날뛰고 마을을 벽돌 더미로 만들어버린다. 약간 마이더스의 손 같은 건가? 혼을 감싸는 영체의 몸은 주의가 필요하다. 만지면 돌처럼 움직일 수 없게 된다. 둘 다 돌이네? 벽돌 대 돌. 근데 돌이 더 무서워. 미싱노. 포켓몬 일 세대 게임에서 목격된 여러가지 괴담을 가진 버그 포켓몬. 미싱노 투구부스, 미싱노 프테라. 이거는 그 무덤, 보라타운에서 보는 거고. 고디모아절, 별의 움직임에서 미래를 읽는다. 와, 이거 미싱노지. 자, 이제 좀 빨리 진행할게요. 이건 어린아이 데려가는 게 더 무섭다.
이거는 미끄네일. 이거는 유조선도 부술 수 있는 이빨 샤크니아로 갈게요. 척추가 부서지는 게 더 무서울 것 같아. 슬리퍼는 뭐 거의 뭐 얘는 포켓몬 괴담에는 항상 끼는 애야. 실제로 슬리퍼가 있으면 너무 무서울 것 같아. 나도 쇼크사 당해보고 싶다. 끼야! 내 스위치 부수지 마! 이건 입치트지. 이건 뭐 미아의 손을 잡고 영계로 데려간 게 더 무섭다. 아니, 포켓몬 도감이 이렇게 사이코 같은 게 많구나. 아, 난 도감을 이렇게까지 자세히 읽어본 적이 거의 뭐 일 세대 때 빼고는 없어가지고 어, 나 이런 도감 설명인지 몰랐네. 이거 맹독이 더 무섭죠? 이거 파라섹트는 뭐 거의 제가 일 세대 때 거는 도감을 많이 봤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저걸 알아요. 너무 무서워. 미래지는 오히려 내가 가지고 싶은 능력이다. 무섭기보단. 그리고 이거는 사이코 얀데레 눈여로 갈게요. 이건 슬리퍼지. 거의 내가 볼 때 슬리퍼 아니면은 눈여가 우승할 것 같은데? 어, 도감 설명 이거 한번 가끔씩 심심할 때 또 봐야겠다. 자, 저 세상으로 데려가는 거랑 내 물건 부수는 거. 난 물건 부수는 게 더 무서울 것 같아. 차라리 죽는 게 나아. 내 스위치를 부순다고? 그건 안 돼. 기억을 바꿔버리는 거 대 척추 부서지는 거. 그 척추 부서지는 게 더 무서운데? 기억은 바뀌어도 무섭진 않잖아. 이거는 이걸로 진짜 유조선 부수는지 한번 보고 싶다. 이건 파라섹트죠. 거의 괴담계의 거의 원톱에 드는 친구기 때문에. 자, 이건 슬리퍼죠. 척추가 부서지는 게 더 무섭지. 척추 부서지면 근데 살 수가 있나? 거의 뭐 반신마비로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 미식노. 자, 이제부터는 조금 진지하게 가볼게요. 척추가 부러지는 거랑 나한테 최면술을 거는 거. 최면술 걸어서, 걸어서 나한테 이상한 짓 하면 어떡해. 방송 켜가지고 막 이상한 짓을 시키는 거야, 슬리퍼가. 그러면 너무 공포스러울 것 같아. <laughs> 이거는 슬리퍼로 갈게요.
그리고 미싱노, 이것도 뭐 괴담이 굉장히 많은데 뭐 버리맨, 버리맨도 있죠. 버리맨도 있고, 파라섹트는 뭐 포켓몬 도감계에서도 거의 뭐 얘도 진짜 뭐 설정 자체가 너무 무섭잖아. 이 개 자체가 죽은 거예요. 그리고 이거 버섯이 움직이게 하는 거. 그러면 나는 솔직히 이거, 이게 좀 더 무섭긴 해. 최면술 대 죽은 개를 끌고 다니는 버섯인데, 와, 이거는 진짜 막상막하다. 근데 나는 만약에 고르라면 나 파라섹트가 조금 더 무섭긴 해. 나, 나는 어렸을 때 진짜 너무 충격이었거든. 이게, 이게 내가 파라섹트를 봤을 때가 내가 나이가 구십육 년이니까 내가 한 아홉 살 때란 말이야. 어린 나이에 진짜 충격이긴 했어. 나 이걸 열 살 때 알았거든. 미싱노 일 등, 파라섹트 사 등. 와, 이거는 뭐 공감 갑니다. 파라섹트 사 등 정도면. 그리고 슬리퍼 오 등. 따라큐가 왜 이 등이지?
기우민 리님 슈퍼채팅 만 천구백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행님 새로운 리전풍 포켓몬들 실화입니까? 점점점.
안타깝지만 싫어합니다. 아이고, 만 천구백 원 도네이션 감사합니다. 그리고 뭐 나인테일, 얘가 왜 칠 등이나 해?
제이더블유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피디 바다 그의 방송을 본 시청자는
나는 탈모다, 나는 탈모다. <laughs> 자, 야, 나도 도감 설명이 있는 거야?
가 된다는 소문이 있다.
PD바다, 탈모다. 근데 이거는 진짜 충격이다. 나 탱그릴이 이런 도감 설명인지 몰랐어. 와, 손으로 손발을 휘감아 마비시키고 수심 팔천 미터로 데려가서 끝장낸다고? 와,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충격인데? 나 이거 진짜 몰랐네. 오늘 진짜 새로운 의견, 그 새로운 거를 많이 보게 되네요. 어, 시청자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동심파괴 이상형 월드컵이었습니다.